안녕하세요, 가자캠핑입니다. 오늘 또 트럭 캠퍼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이번 거는 사이즈가 좀 작아져서 굉장히 귀여운 느낌이 드시죠? 이 트럭 캠퍼는 높이가 천사백짜리로 이번에 제작을 했습니다. 뭐 특별한 옵션은 하신 게 없고 그냥 창문 조금 키웠고 뒤에 창문을 하나 더 추가로 설치를 했습니다. 내부 한번 보시죠. 내부로 들어왔습니다. 보시다시피 다 똑같은데요. 이 모델이 저희가 가장 많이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그 제품입니다. 늘 이렇게 창문 두 개, 뭐 바닥에 장판, 뭐 이렇게 마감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늘 보여드리는 제품이라 뭐 특별한 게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뭐 간단하게 조금 작은 사이즈라 어, 한번 보여드렸고요. 다음에 좀 더 멋있는 트럭 캠퍼 제작이 되면 영상 준비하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마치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